자기 세계, 세상에 딱 들어가서 애들이 읽지도 못하는 책 읽고 애들이 읽지도 못하는 글로 막 편지 쓰고 이런 거 진짜 절대 하면 안 돼요. 친구 안 생겨요, 그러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뭐 달라진 점 느끼셨는지 제가 바로 이 벽을 한번 붙여봤거든요. 그냥 종이 붙인 거라서 정말 되게 허접하고 막 이런 소리도 나는데, 그 뭐냐, 저 이렇게 조명을 켜면요 이렇게 좀 좀비 같아진다 그래야 되나? 약간 얼굴 색이 되게 되게 어두워지고 약간 좀 별로였거든요. 댓글을 보니까 이게 아마 뒤에 흰색 배경이라서 그게 반사가 돼서 얼굴이 이상해지는 거다라는 댓글이 있어서 배경색을 바꿨는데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꺼봤더니 훨씬 나아. 깨달았습니다. 꺼야 됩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제가 일본에 이민 가서 어떻게 친구를 사귀었는지, 그리고 전학 간 첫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느낌이었는지 이런 걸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냥 좀 가볍게 프리하게 얘기해볼 거니까 틀어놓고 할 일 해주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음, 처음 전 진짜 똑똑히 기억해요. 지금 그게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이니까 육 년 전인데도 되게 똑똑히 기억하는 게, 처음에 딱 학교에 갔는데 교장실에 불려갔어요. 그래서 교장실에서 자기소개 준비한 거 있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진짜 한 며칠 전부터 준비했던 자기소개가 있었거든요. 지금도 똑똑히 기억하는데 좀 얘기를 해봐도 될까요? 그때 그대로 재현을 해볼게요. はじめまして、 전민정です。韓国から来ました。まだ日本語ができません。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랬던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교장 선생님 앞에서 했더니 교장 선생님이 너무 좋아하시면서 너무 완벽하다고, 그대로만 해달라고 되게 칭찬을 받고, 이제 아침 조회 시간에 전교생 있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 전교생 있는 단상 앞에 올라가가지고 제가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되게 무서웠고, 근데 애들 막 박수 쳐주고 그냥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제가 그때 육 학년 일 반에 배정이 돼가지고 육 학년 일 반에 딱 들어가서 또 다, 자기소개를 해야 됐는데, 그냥 뭐 그냥 되게 그저 그랬어요. 약간 그 일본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분위기도 막 되게 시골 같은 느낌이라 그러니까 되게 온화한 분위기고 약간 무섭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어, 생각보다 아, 이런 게 일본 학교구나 약간 이런 마음으로. 그리고 이제 했는데 뭐 친구들이 말을 걸어줬었나? 제가 똑똑히 기억한다는 기억을 잘 못하네요. 죄송합니다. 말은 한 조금씩은 걸어줬던 것 같아요. 일본 음, 아 일 교시가 미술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딱 하던 게 그 자기 너의 꿈은 뭐냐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었는데, 선생님이 그때 이제 한일 전자사전을 들고 오셔가지고 네 꿈을 여기다 적어주라고, 그럼 이제 번역이 돼서 일본어로 나오니까 이제 저-, 적어달라 그랬는데, 그때 제가 되게 되게 당당하게, 진짜 당당하게 모델 이렇게 써서 딱딱딱 눌러서 꾹 눌렀어요. 애들이 막 몇, 몇몇 애들 한 두세 명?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막 오, 얘 뭐 적었을까? 얘 꿈이 뭘까? 이러면서 오, 막 이러면서 보는데 딱 모델 이렇게 딱 나오니까 헉, 약간 이런 느낌 반응이었어요. 왜냐면은 지금은 알겠지만 약간 일본에서는 자기 꿈이 모델이다 아이돌이다 이러면은 굉장히 자기 자신한테 자신감이 있는, 자기가 예쁜 걸 알고 자기가 너무 모델이 될 만하니까 입 밖으로 꺼낼 수 있겠구나 약간 이런 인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근데 진짜 못생겼거든요. 진짜 못생겼는데 그 못생기고 그 잘 모르겠는 그런 얼굴로 되게 당당하게 모델 이러니까 애들이 얼마나 소데스카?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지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웃기고 지금 물어보면 절대로 모델이라고 쓰진 않겠지만은 그것도 참 웃겼던, 웃겼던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그 학교에 마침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아는 애가 있었어요. 그 친구 되게 인기가 많은 친구였거든요. 그 친구랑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막 저한테 막 질문도 해주고 해서 저는 생각보다 아 일본 학교가 생각보다 애들이 착하구나. 애들이 막 나한테 말도 먼저 시켜주고 재밌다. 괜찮다. 다행이다. 나는 막 왕따당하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정말 다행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역시 애들이 애기들이다 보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이잖아요. 얼마나 순수합니까? 그러니까 막 한국이 뭐 역사적으로 뭐 어때서 막 이런 것까지 안 갈 정도로 되게 순수한 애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냈는데 역시 관심이라는 게 여러분 정말 한순간이에요. 여러분. 되게 슬픈 말일 수도 있는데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정말 한순간이거든요. 막 몇 주일 지나고 나면은 저는 이제 전학생보다는 그냥 학교에 있는 그냥 뭐 말도 못하는 그런 벙어리? 약간 이런 인상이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말도 안 시켜가지고 거의 다른 애들이. 그, 그게 이유도 제가 이유도 알만한 게 일본어를 잘 못하니까 무슨 질문을 하든 제 답변이 너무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맛깔나게 대답을 해주면 이제 대화가 점점 이어지고 어, 너 나랑 같이 놀자. 너 진짜 웃긴 아이다. 이런 말이 나왔을 텐데 일본어를 잘 못하니까 무슨 질문을 받아도 대답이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애들이 좀 말을 안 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왕따라는 것보다는 그냥 말을 안 거는 거. 그냥 안 거는 거. 왜냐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이제 점점 친구들에 관심이 없어지면서 되게 쓸쓸하게 한 네 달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 네 달을 어떻게 지냈냐면요. 제가 책을 읽지도 않는 책을요. 이만큼 두꺼운 한 육백 페이지 정도 되는 읽지도 않는 치, 책. 그 책 이름 지금도 기억해요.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저 책 읽지도 않는데 그거를 엄청 읽어댔어요. 다 읽었어요. 신기하게도. 그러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 쉬는 시간이고 아침 시간이고 점심 시간이고 할 일이 없으니까 뭐라도 책이라도 읽는 척을 해야지 좀 마음이 편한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진짜 가끔씩 막 와가지고 이제 한국어로 꽤 빽빽한 그 두꺼운 책 읽고 있으니까 애들이 막 신기해가지고 막 오, 오, 스고 코레 요메루노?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当たり前だろ 라고는 안 했고 그냥 어 여메루요 이런 애들이 막 어 쓰고 막 이런 진짜 잠깐 그런 대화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책 읽는 거 말고 또 무슨 짓을 했냐면요. <laughs> 제가, 제가 한국에 지금도 유일하게 연락이 자주 되는 친구가 딱 한 명 있어요. 정말 친한 친구인데 그 친구한테 편지를 매일매일 썼어요. 진짜 할 일 없죠. 노트 한 권을 꺼내가지고 매일 일기 겸 편지 겸 해가지고 막 오늘은 이런 일이 있었어. 오늘은 이 수업에서 나가 이런 일이 있어서 너무 행, 너무 창피했고 내 옆자리 친구가 이런 행동을 해서 너무 웃겼어. 막 이런 식으로 막 아, 편지를 매일매일 썼더니 애들이 막 또 근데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학교에 외국인 전학생이었는데 노트에다가 맨날 빼곡하게 막 자기 나라 언어를 막 빼곡하게 뭐 저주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데스노트야? 막 이런 식으로 막 생각이 들 것, 들었을 것 같아요. 주변 애들이 막 맨날 이렇게 빼곡빼곡 막 적어가지고. 근데 막 애들이 옆에서 막 이러, 이러고 보면은 막 이러고 막 보거든요. 그러면 저는 편지에다가 어 지금 옆에 애가 편지 쓰는 거 보고 있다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한 네 달간 지냈던 것 같아요. 뭐 할만했어요. 막 적응이 되다 보니까는 이제는 내가 나한테 친구가 있는 게 더 이상하다가 싶을 정도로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적응하다 보는데 어느 날 이제 운 좋게 친구가 한 명 생긴 거죠. 그 친구랑 아까 얘기했던 그 한국어 좀 하는 친구 이렇게 셋이서 좀 자주 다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친구가 생기니까 말이 훅훅 늘어요. 진짜로 이 네 달간 한 요렇게 늘었다면은 친구 생긴 네 달간은 요렇게 늘었어요. 진짜. 말도 너무 잘하니까 애들도 막 점점 와, 너 말 진짜 못 본 사이에 진짜 많이 늘었다 이런 얘기도 진짜 많이 듣고 다른 친구들도 말 걸어주고 약간 저도 이제 반의 일원이 좀 된 기분도 들었고 친구도 생겼고 자신, 자신감도 붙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는 좀, 좀, 좀 재밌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에 딱 들어가게 됐는데 제가 사실 중일 때도 일본어를 막 잘하긴 했는데 약간 지금처럼 이런, 이 정도로 잘하지 않았거든요. 누가 들어도 외국인이긴 하다 약간 이런 정도의 일본어였기 때문에 중학교 들어갔을 때도 살짝 나를 무시하면 어떡하냐 이런 마음이 좀 있긴 했어요. 걱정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무시당하지 않게 막 기센 여자애인 척 절대 무시당하지 않겠어 약간 이런 마인드로 다 입학을 해가지고 첫, 진짜 첫날 이쯤에 화장실에 갔는데 이제 좀 줄이 좀 길었어요. 딱 서 있는데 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엄청 덩치 큰 농구부 여자애가 와가지고 나 먼저 화장실 써도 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이게 뭐, 멍 같은 소리지 싶었죠. 지금 줄 서고 있는 거 뻔히 안 보이세요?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냥 제가 싫다고 거절하긴 좀 그렇고 어, 아타리마에 다케도 다메다요 이럴 수도 없었고 또 막 어, 어, 이, 이, 오 막 이러기엔 또 제 자존심이 용서를 안 하고, 그래서 결국엔 한 말이 뭐였냐면요. 몰랐어 나라 이요 이랬어요. <laughs> 완전 어이없죠. 안 된다고 할 용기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순수히 내주기에는 자존심이 상하니까 몰랐어 나라 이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걔는 퇴치하고 돌아가더라고요. 디엠으로도 몇몇 분은 어, 내년에 유학 간다, 이번에 유학 간다, 유학 예정이다, 유학을 가고 싶다, 친구 어떻게 사귀냐 막 이런 질문이 진짜 많이 왔는데, 그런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일본어 못 하시더라도 자존심, 자존감, 음? 자신감을 갖고 밝게만 행동하면은 자연스럽게 친구들도 몰려들고 친구도 사귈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진짜 제일 하면 안 되는 행동의 예시, 나쁜 예시거든요. 막 일본어 못하고 친구 없다고 자기 세계, 세상에 딱 들어가서 애들이 읽지도 못하는 책 읽고 애들이 읽지도 못하는 글로 막 편지 쓰고 이런 거 진짜 절대 하면 안 돼요. 친구 안 생겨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전학을 가게 되면은, 유학을 가게 되면은 편지 같은 거 쓰지 말고 그냥 괜히 말을 한번 신겨보고, 근데 그 애가 막 어, 이게 뭐야 막 이런 반응하면 어 됐다 나도 싫어 이렇게 가면 돼, 가면 되는 거고, 야호 이런 식으로 말 걸어보는 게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신감을 갖고 밝게 하시면 친구 금방 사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